네, 2021 향교 서원 문화재 활용 사업 전통과 현대의 만남 풍류 21 행사에 오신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소리꾼 구다영입니다. 인사드릴게요.
다시 볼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여긴 어인 일이십니까?
제발 그녀를 만나게 해주시오. 그렇게만 해준다면 내 원하는 것은 뭐든지 다 드리리다.
이리 어리석은 것이 인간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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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.
우와, 멋있어요. <laughs> 와, 한꽃님 정말 최고예요.
감독님 짱!
아, 벌써 5년 전 일이네요.
그러니까 말이다. 세월이 참 유수와 같이 흐르는구나. 이 모든 게 꿈이라면
이 소리도
하지만 그녀는 어떻습니까? 버려지고 살기 위해 예인의 길을 걸었습니다.
그 아이가?
제 운명이 저의 선택이 아니었듯이 그녀의 삶 또한 그녀의 선택이 아니었습니다.
아니,
하지만 그녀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였고 지금 저렇게 훌륭한 예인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.
그렇구나.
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아래 사람 없다고 어머니께서 말씀하시지 않으셨습니까?
그가 죽어야 네가 살 수 있다.
정령님 안 됩니다.
넌 인간들이 밉지도 않느냐?
성봉길경의 불복만 제로 부려 만재수야. 향교 유생 최현 역의 김유성님, 느티나무 정령 역의 장은주님, 그리고 저는 소리꾼 한꽃 역의 구다영이었습니다.